책 읽어주는 쭈목입니다. 열등감 예수를 만나다. 오늘은 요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요한은 야고보, 안드레, 베드로 등과 더불어 가버나움 출신으로 호수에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는 어부였다. 요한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라는 뜻이다. 요한의 가정은 가난하지는 않았다. 종을 거느리고 있었고 널찍한 집이 있었으며 또 대제사장 가야바와 친분을 가지고 있었다. 자기 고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집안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자 그물을 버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다. 요한은 처음에는 성격이 급하고 거칠어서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렸으나 예수에게서는 사랑스런 제자로 불렸다. 그는 남을 잘 품지 못하는 뾰족한 성격을 가진 데다 마음이 급해서 불같이 화를 잘 냈다. 한 예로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 것을 보고 주께 엘리야의 기적을 재현하듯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불사르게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다. 예수의 말씀으로 변화되기 전에는 악한 성질, 복수심, 분노하는 정신을 갖고서 비평을 잘하고 자존심이 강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첫째가 되고자 했다. 다행히 요한은 예수의 사랑과 교훈을 잘 받아들이는 장점이 있었다. 날마다 예수의 온유하심과 관용을 보고 겸손과 인내의 교훈을 들으면서 난폭한 성격을 바꾸었다. 매 순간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성품의 변화를 얻게 된 것이다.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에 의하여 기록된 복음서로 요한은 다른 사도들의 이름을 말하면서 자신의 이름은 단 한 번도 밝히지 않았다. 그 대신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처럼 다른 표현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요한은 주의 남다른 사랑을 받았기에 나 요한 같은 자신을 나타내는 표현보다는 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칭호인 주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로 불리고 싶었던 것이다. 요한의 아버지는 세베대이며 그의 이름만 밝힐 뿐 드러나지 않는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몇 번에 걸쳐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데 그녀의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십자가까지 따라간 여인들 중 하나가 요한의 어머니였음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요한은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에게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실한 신앙의 감동 같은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측된다. 요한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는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이하를 통해 알 수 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안드레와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로 있다가 어느 날 그가 증거하는 말씀을 듣고서 예수를 쫓게 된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사도 요한은 자신의 편이 아니면 다 적으로 간주하는 버릇이 있었다. 열정을 가진 사람은 항상 이렇듯 외골수로 빠지기가 쉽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는 이렇듯 요한을 나무라셨다. 사실 대인관계에서는 흑 아니면 백으로 구분짓는 이분법적인 사고는 외골수로 빠지게 된다. 모두가 자기 편이 될 수는 없다. 오히려 그렇게 된다는 게 더 이상한 것이다. 자기를 들여다보기 위한 작업 중 하나는 열등감의 이면에 숨겨진 이러한 외골수 감정을 찾아내는 것이다. 상대방을 치켜 세워주지만 그것이 실상은 자기를 내세우기 위한 방법인 경우는 다행이다. 왜냐하면 상대방을 비하하지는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꽤 많은 사람들은 상대방을 깎아내리면 내가 상대적으로 유능해 보일 거라고 생각하기에 그런 행동을 일삼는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상대방을 부정적으로 깎아내리는 만큼 오히려 자신의 이미지도 함께 추락하면서 자신의 부정적 인격까지 그대로 노출된다. 자존심이 강한 듯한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조금의 부정적인 표현이나 평가에도 아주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데, 얼핏 그 사람이 자존심이 무척이나 높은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인 것이다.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라 낮기 때문에 상대방을 자신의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수단과 방법으로 간주하고 무시하거나 헐뜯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그러는 만큼 자신의 자존감이 유지된다는 일종의 가짜 자기 만족을 하는 것이다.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등장하기 이전 처음 절반의 역사가 베드로와 요한 두 사람의 이야기다. 에베소에서 요한이 최후의 사역을 할 때 이미 다른 모든 제자들은 순교의 잔을 마셨다. 그래서 요한은 그 당시에 순교하지 않은 유일한 제자로 불리고 있었다. 요한은 살아있는 순교자였다. 역사에 보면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에베소에서 또 한 번 잡혔다. 그래서 독사들이 우글거리는 굴 속에 던져지거나 끓는 물에 빠뜨려졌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죽지 않게 하셨지만 요한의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다. 최후의 요한은 들것에 실린 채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참석했는데 사람들이 그를 앉혀놓으면 소자들아 서로 사랑하라며 간곡하게 설교했다. 서기 백 년경에 그는 숨을 거두었다. 책 읽어주는 쭈목이었습니다.